이곳은 전통 국악과 첨단 기술이 만나는 공간, 미래국악관입니다. 총 길이 48m의 대형 영상관에서는 금강산에 오르다, 왕의 행차, 백성과 함께하다, 자연이 춤추는 그 밤 등 다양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영국 런던에서 열린 국립중앙과학관 해외 특별전에서 선보였던 조선의 악기, 국악을 울리다를 감상할 수 있고 AI가 재해석하여 복원한 전통 국악인 수제천과 시화평, 그리고 수학자가 AI로 작곡한 새로운 국악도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자, 그럼 감상해 보시죠.
이거는 테이프를 놓고 길이가 다른 관들을 이렇게 붙여요. 그럼 이게 다 각기 다른 음을 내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소리를 불 수 있는 걸 꽂아가지고 불면은 음악으로 또 연주할 수 있는 그런 간이 악기예요.
어떠셨습니까? 지금까지 전통과 미래가 공존하는 곳, 미래국악관이었습니다.